정했어? 뭐 먹고 싶은 거 없어?
그냥 아무거나 먹자. 근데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거. 그리고 뻑뻑한 거 아니야.
안녕하십니까. 여자친구에게 무엇을 먹일까? 예 해설 김윤주.
캐스터 송한결입니다. 아, 네, 와이엠비 선수 아무거나 공격에 흔들리면 안 되는데요.
단순한 식품으로는 이 위기를 벗어나기 어렵습니다.
어, 아니 이게 뭡니까? 와이비엔 선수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찌르고 있습니다.
야, 뭐야. 맛있겠다.
너를 위한 간편식 와이앤비푸드.